성훈이는 주스를 사서 첫째 날에는 600ml, 둘째 날에는 500ml, 셋째 날에는 남은 주스의 절반을 마셨대요. 자, 남은 주스가 350ml였다면 성훈이가 처음에 사온 주스의 양은 몇 리터, 몇 밀리리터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림으로 좀 알아볼까요? 주스를 처음에 이만큼의 양을 사왔다라고 했을 때 첫째 날에 600ml 마셨습니다. 이제 가득 찼겠죠. 그래서 600만큼 한 이 정도라고 할까요? 600ml만큼 마셨어요. 밀리리터 단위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요것이 이제 첫째 날에 마신 양이고 둘째 날에는 500ml, 한 이만큼보다 좀 작으니까 이 정도라고 한번 그려볼까요? 이것이 이제 둘째 날에 마신 양이에요. 요게 첫째. 자, 그러면 셋째 날에는 남은 주스의 절반을 마셨다고 합니다. 그럼 절반이니까 이 정도? 네. 셋째 날 마신 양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리고 나서 남은 주스가 350ml였다라고 그랬으니까 바로 셋째 날까지 마시고 남은 이 주스의 양이 350ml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요, 딱 절반 마셨다라고 그랬으니까 셋째 날 마신 양도 이 남은 주스의 양과 같이 350ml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답니다. 그러면 전체 처음 사온 주스의 양은 자, 이것을 모두 다 합해주면 되겠죠. 해서 600 더하기 500 더하기 350 더하기 350. 자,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줘도 되겠지만요. 우리가 처음 사온 주스의 양을 만약에 이제 네모 밀리리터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600 빼고 500 빼고 그 다음에 350을 뺐을 때 바로 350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을 세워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이를 모두 더했을 때는 자, 차례로 더해보면 1100, 그리고 얘네들은 700이니까 1800밀리리터가 되겠네요. 그러면 몇 리터, 몇 밀리리터입니까? 지금 이렇게 구하고자 하는 단위 확인해 줘야 되겠죠? 따라서 1리터 800밀리리터로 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